사람들이 골드애플을 많이 까나봐. 이번 시즌 골드애플 함정인데, 그래서 이 백제 유니크 얼장이 되게 많이 올라오거든요. 700 정도에. 근데 나는 원래 어떻게 하려 했냐면 여기에 큐브를 돌려서 힘 3줄을 띄우면 지금 12억이거든요. 근데 그러지 말고 이거를 서로 합성하면 새로운 유니크가 생기잖아. 그럼 사실상 700만 메소로 큐브를 한번 돌릴 수 있는 거야. 새로운 옵션이 뜨니까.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? 이게 너무 도박이라 그래도 한번 찍고 싶다. 힘 3줄 뜨는 걸. 오, 일단 두 줄은 떴고, 이러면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생기죠. 두 줄짜리를 그냥 파냐, 아니면 내가 인장을 해서 12억에 파냐. 당연히 이거는 남자라면 요시. 데브펜이 워낙 비싸서 19성에 레전더리만 달아도 200억에 팔리는데, 뭐 이해는 가. 19성 달다가 터질 수도 있으니까. 터지면 40억 날아가는 거니까. 근데 이거를 안 터지고 안전하게 19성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냥 이거 사서 토드 하면 뭐 얼마 들었어? 70억, 80억으로 19성 데브펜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리고 힘 27% 띄우는데 뭐 얼마나 들겠어. 지금 아케인 노장 무기가 4억인데 공격력 2추가 달리면 6억에서 7억에 팔려요. 남아있는 매물 중에 보면 7억에서 8억이네요. 근데 솔직히 생각해봐. 공 2추 정도는 잘 뜨지 않나?
그 못생긴 아기를 아침이 되자 밖으로 내다버렸지.
근데 이걸 안 하기엔 너무 아까워. 카르마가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냥 착용을 해서 착용한 김에 유잠도 지르고 카르마 검안불로 가죠.
그리고 그 오렌지빛 바다 위에서 멀리 마르스트란드로 향하는 배에 올라탔어. 그곳에서 그는 소금물을 뒤집어쓰며 소금물을 마셨지.
제가 올린 내용을 똑같이 따라하는 건 진짜 바보 같은 짓이에요. 왜냐면 널리 퍼진 장사법이기 때문에 돈이 안 되는 게 당연합니다. 그래서 오늘 내용도 제가 올린 걸 똑같이 따라하기보단 무조건 다른 장사로 응용을 할 수가 있다, 그렇게 하는 게 진짜 똑똑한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, 이래야 더 재밌어요. 흥미를 느껴가며 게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비상 비상. 지금 유니크도 아닌 얼장이 8천에서 1.2억에 팔리는데 소름 돋는 건 제작자가 다 똑같아. 독점 장사를 해? 굉장히 똑똑하네. 근데 뭐 1억에 팔릴 정도면 제작비가 비싸지 않을까 그래도? 일단 이걸 만들고 이제 이걸 만들어야 되는데, 어? 어? 아니, 당신의 그 스마트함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. 하지만 제작비 1200짜리를 8000에 팔다가 좀 잘 팔린다고 1.2억까지 올려? 이거는 난 못 참겠다. 그래도 미안하니까 이번에 프리플로우라는 곳에서 키보드를 이제 협찬, 훈지해 주셨는데, 아니 선이 안 왔나? 3개를 주셨더라고요. 이거 제작자분은 여기로 쪽지 보내주시면 제가 키보드 한 대 보내드리겠습니다. F1 프로 맥스인데 이 중에 뭘로 주신지는 잘 모르겠는데 비싼 걸로 주셨겠지? 내가 너무 쌀먹 마인드인가? 나는 항상 이제 좀 싼 것만 사가지고 키보드 소리가 다 똑같지라 생각했는데 이건 다르네. 키보드 두드릴 때마다 좋은 소리가 나니까 나까지 기분이 좋아져. 만약에 이 소리가 안 좋게 들린다면 그거는 이제 키보드 탓이 아니라 제 마이크 탓. 자, 에디에픽 귀걸이가 2억에 올라왔는데 진짜 팔리는지 확인하기 위해 시세탭에 딱 쳤더니 팔려. 이러면 이제 이 장사법은 제 겁니다. 40제 귀걸이는 은괴 3개 혹은 오팔 3개로 제작할 수 있는데, 그러면 한 개당 제작비가 거의 100만 메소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에디에픽이 2억에 팔리니까 200번 제작 안에 에디에픽이 한 개 이상 뜨면 이득이다.
겨울은 흰 이불처럼 그를 덮었고 얼음 밑에서 그는 떨리는 몸으로 뒤엉킨 채 누워 있었어. 소들이 얼음 위에 밧줄을 당겼고 얼음은 삐걱이며 금이
생각보다 얼마 안 비싸네. 6억에 팔린 건 잡옵이 아니라 다 두 줄짜리야. 코인샵에서 수혜큐를 팔긴 하는데 이건 너무 가성비가 안 좋아. 이거는 가성비는 괜찮은데 카르마야. 근데 잠깐, 귀걸이 중에 110제 귀걸이는 장착시 교환 불가거든요. 그러면 45제 귀걸이를 2억에 산 다음 110제 귀걸이에 토드를 하고 장착하면 카르마 수혜큐를 돌릴 수 있다. 두 줄 옵션이 뜨면 데아시두스에 토드한 다음 6억에 판매하면 끝. 사실 얘네가 이런 식으로 이득 보지 말라고 막아놓은 게 카르마 시스템이긴 한데, 아까 키보드 한 대 남은 거는 경매장에 제 닉네임이 각인된 템을 1000만 메소 아래로 올려놨는데 만약에 찾아서 구매하신다면 택배로 보내주세요. 키보드로 교환해드리겠습니다.